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병보다 무서운 현실, 바로 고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병이 제일 무섭다고. 하지만 정말 무서운 건 병이 아니라 사람이 없는 세상 속에서 혼자 늙어가는 일입니다. 고립은 약으로 낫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히 외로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람과의 연결이 끊길 때 삶의 의미가 서서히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첫째, 대화가 사라진 시니어의 하루, 둘째, 숫자로 드러나는 고립사회의 현실, 셋째, 시니어가 마음의 문을 닫게 된 이유, 넷째, 고립을 이겨내는 구체적인 대안과 정책들을 차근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부. 대화가 사라진 하루. 말이 사라진 자리엔 마음이 먼저 식습니다. 우리 시니어들의 하루는 어느새 말수가 줄어든 하루가 되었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은 그대로지만 불러주는 이름이 없습니다. 첫째, 아침의 침묵입니다. 식탁 위에는 혼자 먹을 반찬, 그 옆에는 식지 않은 국 한 그릇이 놓여 있습니다. TV는 자동으로 켜지지만 그건 말벗이 아니라 고요를 깨뜨리는 소음일 뿐입니다. 둘째, 과거의 온기입니다. 예전에는 이웃집 문을 두드리면 밥 먹었어요? 하며 맞아주는 이가 있었고, 시장에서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그 한마디가 하루를 따뜻하게 덮어주곤 했습니다. 셋째, 지금의 고요입니다. 현관문을 열어도 맞아주는 사람은 없고 휴대폰은 며칠째 울리지 않습니다. 괜히 방해될까봐. 그 배려가 관계의 문을 닫게 만듭니다. 그렇게 말이 사라진 하루는 이젠 너무 익숙한 고요가 되었습니다. 2부. 숫자로 드러나는 고립사회. 숫자 뒤에는 얼굴이 있고 이름이 있습니다. 첫째, 현실의 수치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혼자 사는 시니어는 이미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10명 중 3명은 오늘 하루 아무와도 대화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시 조사에서는 내가 세상을 떠나도 이틀 안에 발견되지 않을 것 같다고 답한 시니어가 전체의 30%에 달했습니다. 둘째, 고립의 위험입니다. 고립된 시니어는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울증 발병률이 3배 이상 높습니다. 대화가 끊긴 사람일수록 몸보다 마음이 먼저 병듭니다. 셋째, 숫자의 숨은 이야기입니다. 텔레비전이 켜진 채로 며칠 동안 발견되지 않은 집, 냉장고 속 음식이 그대로 남은 집. 그곳엔 한때 살아있던 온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온기가 사라지고 나서야 세상은 그 존재를 알게 됩니다. 3부. 마음의 문을 닫게 된 이유. 고립은 벽이 아니라 마음의 문이 닫히며 시작됩니다. 첫째, 체면 때문입니다. 괜히 민폐될까봐. 아들, 딸 바쁜데 전화하면 안 되지. 그 마음이 이해됩니다. 하지만 그 한 번의 망설임이 대화를 끊는 시작이 됩니다. 둘째, 세대의 단절입니다. 젊은 세대는 문자와 채팅으로 말하고 시니어는 전화로 마음을 전합니다.
말의 방식이 달라지자 서로의 마음이 닿는 길도 멀어졌습니다. 셋째, 자존심입니다. 젊을 땐 누구의 상사였고 누구의 선배였는데 이젠 불러주는 이름이 없습니다. 이름이 사라지면 사람도 조금씩 사라집니다. 넷째, 외로움을 부끄러워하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을 말로 꺼내는 순간 약해지는 것 같아 말을 삼킵니다. 그래서 웃으며 말합니다. 괜찮아, 나는 혼자도 잘 살아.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그저 누군가와 밥 한 끼 먹고 싶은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고립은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아주 천천히 마음 안으로 스며듭니다. 4부. 다시 연결되는 사람들. 고립을 막는 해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사람 속에 있습니다. 첫째, 정부의 변화입니다. 고립예방관리법 시행. 2023년부터 고독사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이제 지자체는 일정 기간 연락이 두절된 시니어를 위험 대상으로 등록해 관리합니다. 서울의 생명지킴이 택배처럼 택배기사가 이상 징후를 발견하면 즉시 복지센터에 알리도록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니어 맞춤 돌봄 서비스 확대. 생활지원사가 시니어의 집을 방문해 식사와 병원 동행, 말벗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제는 화상 안부 확인과 전화 돌봄 서비스도 전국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커뮤니티 케어 정책. 요양시설이 아닌 마을에서 돌봄을 받는 제도입니다. 노인 안심주택과 통합복지센터가 늘어나면서 시니어가 병원이 아닌 마을에서 사람들과 함께 늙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평생학습과 디지털 배움터. 스마트폰으로 영상통화하는 법, 온라인으로 친구를 만나는 법을 배우는 공간입니다. 전국 1,500곳이 넘는 배움터에서 시니어들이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있습니다. 둘째, 지역사회의 움직임입니다. 안심상담소와 혼자 아닌 프로젝트. 서울과 부산에서는 지자체와 주민센터, 종교단체가 힘을 모아 시니어와 정기적으로 얼굴을 맞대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단순한 상담이 아니라 식사, 산책, 차 한잔의 대화가 이어지는 진짜 만남입니다. 마을 밥상 프로젝트. 성북의 혼밥데이, 전주의 마을 밥상, 광주의 같이 한 끼. 이 한마디 같이 밥 먹읍시다. 그게 고립을 깨뜨리는 첫걸음입니다. 시니어 사회적 기업과 공공일자리, 도시농업, 공원관리, 도서관 도우미. 일은 단순한 생계가 아니라 사람과 다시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시니어 클럽과 실버 공방은 오늘도 새로운 만남을 만들어갑니다. 셋째, 가족의 역할입니다. 부모를 도와줘야 할 사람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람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자녀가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묻는 그 순간 시니어의 얼굴엔 미소가 피어납니다. 작은 대화 하나가 세상을 다시 따뜻하게 만듭니다. 넷째, 기술의 연결입니다.
AI 스피커와 돌봄 로봇은 이제 시니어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오늘 날씨 어때? 약 먹을 시간이야. 이 짧은 대화가 하루를 바꿉니다. 기계의 목소리라도 그 안엔 관계의 온기가 있습니다. 다섯째, 해외의 교훈입니다. 일본은 고립사 방지 특별법을 제정해 지자체마다 혼자 사는 시니어 점검의 날을 운영합니다. 영국은 외로움 담당 장관을 두어 국가가 직접 고립 문제를 관리합니다. 덴마크는 모든 시니어에게 관계 상담사를 배정해 정기적인 만남을 이어갑니다. 이 모든 제도의 뿌리는 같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립니다. 5부. 함께 살아야 하는 이유. 병보다 무서운 건 고립입니다. 몸이 아파도 옆에 사람이 있으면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고립되면 그 어떤 약도 듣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끝나면 주변의 시니어 한 분에게 전화를 걸어보세요. 잘 지내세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이건 정부의 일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이 시니어 이야기의 다음 편을 함께 해주세요. 함께 살아가는 세상, 그 시작은 오늘 당신의 한마디입니다.